어, 일찍 일어나셨어요.
어, 벌써? 남편이 먼저 일어나는 건 오랜만에 보는.
어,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일상이신 거죠? 닭가슴살.
챙겨주고.
아.
음, 저 일찍 가서 또 오픈해야 되니까.
바이크로 출근하시는구나.
저희 센터가 이제 오전 아홉 시부터 해갖고서 밤 열한 시까지 운영을 하는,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오픈부터 마감까지 다 제가 알아서 하죠.
와우, 하루 종일 하시네요. 어.
너무 피곤하시겠는데.
아, 그러네.
야, 오픈과 마감을.
뭐지?
영어?
또 단어 또, 응?
공부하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여러 가지 아픈 것도 많이 생기고 체형적인 것도 관심이 생기다 보니까 그쪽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고 자격증, 수료증 다 합쳐서 이십 개 넘게를 많이 땄던 것 같아요.
음. 다른 거예요, 다?
지금도 그러고 있고요. 내 몸을 만드는 거랑 이제 티칭을 하는 거랑 다른 건데 그 티칭하는 거에 대한 약간은 뭐랄까 한계점이 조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근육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다 외우는데 이제 신경 쪽으로 넘어가게 되니까 이걸 다 외우려고 하니까 까먹는 것들이 있어갖고서 적기 시작을 했던 게 지금은 그냥 루틴이, 루틴이 좀 된 거죠.
와, 오, 대박이다.
아니, 뭐 의대생도 아니시고.
네.
<laughs> 네.
이게 몇, 몇을 든 거예요?
아, 성났네.
네. 네.
점심시간이네.
벌써 점심때 다 됐네.
너
응?
너?
왜?
불, 불.
불 켜야지, 어두운데.
예, 저번 말했지만은 근데 이게 낫다니까.
어, 여기.
이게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어두워.
아니 어두운데 원래 헬스장은 약간 어두워. 너무 밝으면 안 된다니까?
아, 요것도 취향 차이여가지고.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편적이지 않아요. 사람이 생각하는 게 저희랑, 저랑 너무 많이 다르고 그래서 저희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분홍색 그것도 다 남편의 생각으로 그렇게 한 거예요.
뭐 여성 전용 뭐 헬스장 이런 데인가?
다들 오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성 전용인 줄 알고. 아닌데 남편의 생각을 제가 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 그게 핑크 민트가 약간 색깔 조합이 괜찮을 것 같아서 어 그래서 한번 어차피 사업이라는 게 뭐 아니면 도니까 어차피 마케팅하기에도 좀 괜찮을 것 같고 해서 그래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아내분께서는 핑크 <laughs> 이게 동의하셨어요?
사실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근데 남편 그 마케팅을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처음에는 저렇게 이쁜 디자인은 아니었었어요. 더, 더 약간
음.
음.
난잡하고 조잡하고 이랬었는데 그때도 많이 싸우면서 조금씩 이렇게 낮추고 낮추고 낮춘 게 그 지금의 결과물이었거든요.
어, 네.
<laughs> 어.
응, 그래서 지금은 좀 나아졌다 약간 이 정도 생각하고
너무 예쁘네요. 네.
어.
음.
많이 싸웠어요. 저거 하면서도.
네.
우와, 진짜 계속 개인 운동을.
저거 어떡해?
뭐,
어떡해?
뭐 어떻게?
저, 저대로 설치하면 안 돼.
어?
저대로는 할 수 없잖아. 저거 라인이 다른데. 어, 거기 원래 신발 벗고 들어가는 존인데 회원님들이 가끔 이렇게 라인이 없으니까 그냥 신발 신고도 막
음.
아, 그러겠네요.
들어가셔서 남편이 그걸 좀 했으면 좋겠다 주문해서 받은 날짜가 딱 그날
음. 음.
어.
받아져서.
나중에 하지 뭐.
나중에 하면 안 되지. 언제?
일단 운동 끝나고.
네 운동 몇 시 끝난대?
세 시?
본인 운동?
<laughs> 두 시간이나 더 해?
그러니까 운동 끝나고 밥까지 먹고 샤워하고까지 다 싹 다 세 시.
와.
와.
저거 붙인다?
본인 지금 운동 시간이구나.
저, 그거 같이 저거 붙이면 되는데 그냥.
아. 딱 운동해야겠다 싶으면 꼭 지금 해야 되나 봐요.
제가 생각하는 그 하루 일과 중에서 뭔가 이벤트가 생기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됐든지 간에 제가 하는 그 하루 일과가 있는데 갑자기 뭔가가 이벤트가 생기면 옛날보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것 같긴 해요.
음.
계획이 약간 흐트러지시면.
음.
근데 굳이 쉬운 일이니까 혼자 해도 되니까 거의 그리고 그런 일은 제가 다 혼자 하거든요.
음.
근데 말로는 맨날 같이 하자고 얘기는 해요, 남편이. 근데 별로 딱히 도움이 되지도 않고 혼자 해도 편하니까 그냥 혼자 하는 것 같아요, 주로.
이런 뭐 계획이 틀어져서 생긴 뭐 다툼 이런 것 좀 꽤 있었을 것 같아요.
많죠. 되게 많았어요.
음.
그렇지. 음.
그 남편은 이제 운동을 해야 되기 전에 운동하기 전에 먹는 뭐 부스터 같은 걸 먹거든요.
어.
근데 저번에 운동하기 전에 그걸 먹었는데 저는 모르죠. 몰랐던 상태였어요. 근데 핸드폰이 갑자기 고장이 나가지고 남편한테 핸드폰을 좀 보러 가주면 안 돼?
응.
혼자 가면은 좀 사기 당할 것 같고 잘 모르니까 기계에 대해서
아, 그쵸, 그쵸.
그렇죠.
같이 가주면 안 돼 했더니 아, 지금 안 된다고 부스터 먹어서 안 된다고 엄청 매무차게 얘기하는 거여서 그러니까 저는 어?
음. 음.
내가 운동보다 못한 사람인가? 약간 그런 생각?
어.
응.
음.
그러니까 남편, 남편 루틴에 조금만 벗어나도 안 되는 사람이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엄청 들었었죠.
음.
음.
서운하죠.
네, 그 좀 약간.
근데 저는 이제 뭔가 그러니까 이거는 미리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그거를 얘기했으면은 거기에 맞게 제가 또 이렇게 계획을 짜고 이렇게 했을 텐데 <laughs>
또 계획을 짜고.
음.
핸드폰이 갑자기 떨겨서 깨질 수도 있잖아.
그게 안 되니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그럼 어떻게?
갑자기가 아니었고 그 전부터 증상.
근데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루틴이 깨져서.
아, 그럴 수도 있긴 하죠. 예.
그러면 그때도 안 돼 하기는 또 그렇잖아.
아니 뭐 그때 그때 생각을 해서 또 <laughs> 예, 예.
아, 그때 돼봐야 되고.
아니, 거기 그 수리센터 가면서 아령 하나 들고 가서.
아, 가는 길에.
어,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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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시는 동안에 스트레칭은 잘 안 하셨죠? 제가 누르는데 좀 통증 있으세요?
우와.
괜찮으세요?
와,
이쪽도 괜찮으세요?
이야.
타이머로.
시티드 로우부터 할게요.
야, 저렇게 타이머 하시는 분 처음 보는데.
광배근 힘만 잘 잡으세요. 광배근 힘 잡으면서 버텨요. 그쵸?
어우. 운동을 열심히 안 할 수 없겠어요.
진짜 완벽주의시구나.
야, 메모.
<gasps> 와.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회원분들은 저한테 일단 기대를 해요. 어, 뭐가 다르겠지, 뭔가 다르겠지 이렇게 기대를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대 부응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아, 이거 쉽게 생각할 게 아니다. 항상 수업할 때 좀 긴장을 해야 된다. 빈틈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다 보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뭐라도 조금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 수업이 끝났을 때 무엇인가 많이 남았다라는 느낌이 조금 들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쭉 펴야죠. 차지만 마요.
제가 주로 하는 거는 외적인 거, 사무직 일이나 뭐 세무 관련된 거, 뭐 센터에 잡다한 일들, 남편이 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 다 제가 주로 하고 있어요.
어.
음.
음.
어, 잘하시네.
자세 좋으시네.
저는 남편처럼 운동을 해서 엄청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건강하게 하자 약간 이 정도인데
음.
음.
음, 그 직원 고용하고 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그쵸.
네.
제일 힘들어.
고용해도 막 자기 마음대로 그만두고 이러니까 아 이러면은 평생 그냥 같이 일할 수 있는 직원 한 명은 필요하겠다 싶어서
네.
음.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고 공부하고 있고.
음.
진짜요?
남편 도와주려고.
와.
남편을 돕고 같이 남편과 함께 하려는 것 때문에 준비하고 계시는군요.
예.
어, 감동이다. 진짜 멋있다.
음.
그게 부담스럽게 그 여기 서에서 부담스럽게.
어?
아, 봐주시는.
뭐 마음에 안 드나 봐, 옆에서 계속.
음.
어.
아니, 제가 각도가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요. <laughs> 굳이 이렇게, 이렇게, 예.
고개의 각도. <laughs>
<laughs>
너 여기도 풀어야 돼. 여기도 풀어야 되고.
내가 알아서 풀게.
안 풀잖아. 그게 몇 년째인데.
뭐 몇 년째야.
몇 년째지 맨날.
어.
위에서만 봐도 다르다.
뭐가?
어깨 뒤로 빠지는 게.
근데 날개뼈가 다르게 생겨서 그런 거잖아.
그래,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계속 말, 말해주자. 한번 풀어야 된다고. 풀어줘야 되고.
뭐 자꾸 같은 말 반복해. 무슨 자꾸 풀기만 하래.
음.
형님 와봐요. 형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봐요.
어.
봐봐요.
어, 또 몸 좋은 형님 오셨어.
위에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미 얘가 protraction 돼 있잖아. 봐봐, 얘 오른쪽 elevation 되면서 protraction 되잖아. 봐봐, 얘 오른쪽 elevation 되면서 protraction 되잖아.
응?
무슨, 무슨 말이에요, 이게?
뭐라고?
어, 엘리베이터를 타서.
엘리베이터 타는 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데.
엘리베이터 타서 프로를 만났다 그런 거는.
그리고 봐봐, 너랑 나랑 이십사 시간 붙어 있잖아. 붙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너 그 맨몸 운동 같은 걸 하는 꼬라지를 못 봤어. 맨몸 운동 같은 걸 하는 꼬라지를 못 봤어.
어.
뭐라 시간 말하는 거 진짜 조용히 말해. 혜님 계시니까.
아니, 한참을 했든지 간에 한번 풀고서 운동 조금 해주면 훨씬 낫다고.
어머, 진짜 잔소리 폭풍이네요.
분명히 나중에 무릎 아파, 발목 아파, 허리 아파 말할 거 뻔해 하는데.
음.
아, 풀어줘야 되는.
음.
음흠.
아 근데 또 아내분이 아까 들어보니까 남편분 도와주려고 트레이너를 준비하고 있다고 아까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더 대단해.
네, 그러면은 그 아내분 운동도 남편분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어.
가르쳐 줬었죠.
네.
줬었는데 너무 많이 싸워서 너무 많이 싸워. 왜냐면 저희 연애 때도 그것 때문에 한번 헤어질 뻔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 운동 가르쳐 주다가
운동 가르쳐 주다가.
아니 그게 있나 보다. 부부끼리는 운전 알려주면 안
네.
아, 맞아요.
되고 이제 운동도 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또 어.
네, 네. 아, 그, 진짜 저 너무 공감되는 게 요리를 이제 막 알려주는데 <laughs> 이렇게 진짜 화를 막 내면 너무 속상한 거예요.
야, 여긴 요리구나. 맞아. 음.
자기 나도 먹이려고 하는데.
음, 음.
근데 가, 가끔은 내가 이렇게 잔소리를 들으면서 요리를 배워야 되나 해서 요즘에는 백종원 유튜브를 보고 해요.
까지 요리를 해야 되나 뭐. 네.
거기서 웃으면서 가르쳐주거든.
<laughs>
가르치는 사람이 웃으면서 가르쳐주면 그거대로 하면 또 맛있다고 먹어요.
아.
그래서 어, 진짜 완전.
어.
그런.
억지로, 억지로. 근데 이제 어느 부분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잘, 잘 알려주면은 뭐 잘 배우면 좋잖아요. 그죠?
남편의 적당히는 너무 높아요.
음. 음.
음.
기준치가 너무 높아요.
음.
음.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그래서 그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그냥 더
어, 선생님들이 저 알려줄 때는 어, 너무 잘하고 있어요 하는데 남편 눈에는 한없이 모자라요.
음.
칭찬 없어요?
어, 절대 없어요. 한 번도 들은 적 없어요.
한 번도?
너무
어.
그건 서운하 좀,
서운한데.
아니 그러니까 세계 일 위가 되신 거지
어.
음.
사실은. 어.
아까 그리고 운동기구를 떠났는데 따라다니면서 계속 잔소리를 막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따라가면서 네.
약간 소름 돋았어요. 따라오면서 이렇게. <laughs> 눈빛이 또 강렬하시니까, 어.
어. 그럴 때 좀, 좀 스트레스 받잖아요.
음.
어, 지- 진짜 너무 싫어요. 귀에 진짜 뭐 막 너무 많이 얘기하니까 피날 것 같고 진짜 아까는 정말 작게 얘기한 거고 아.
음.
평상시에 더 심하게 얘기할 때 엄청 많이
음.
어
얘기하거든요.
음.
어.
아, 그만 좀 얘기했으면 좋겠다 얘기하고 싶을 정도 진짜 심하게 얘기할 때 많이 얘기해서.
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제 고집일 수도 있긴 하지만 이 사람이 이렇게 운동했을 때 몇 개월 뒤에 어떤 증상이 나올까 저는 눈에 보이거든요.
음. 음.
뭐 운동할 때 여기서 요만큼 올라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나중에 목 통증이나 다 온다는 게 전 눈에 보이니까 그걸 잡아주고 싶은데 말하면 또 잔소리가 되고, 그러니까 이게 항상 반복인 거죠.
음. 음.